세상에, 저 이제 뭐 되나봐요. 이렇게 좋은 청소기를 봤다니. 얘들아, 엄마도 이제 생산적인 일을 한다. 누적 판매량 1위, 60만 대 돌파한 아이닉 무선청소기 i50 아이타워예요. 오, 손목 괜찮 괜찮.
대박! 이거 뭐야? 대박! 아, 아, 대박!
아이들 등원시키고 들어오자마자 그 상태로 바로 아침 청소해요. 실내복으로 갈아입고 그러면 자꾸 눕고 싶으니까. 아이닉 i50 아이타워는 일단 디자인 너무 예쁘고 옵션은 완벽에 가깝고 클린 스테이션까지 있지만 20만원대 미친 가성비. 45,000 강력한 흡입력과 UVC LED 탑재, 미세한 먼지 하나까지 보이는 detecting 기술과 벽 끝까지 닦는 슬림 헤드 구조로 모서리까지 완벽한 청소. AI 먼지 감지 센서 오토 모드 탑재로 바닥의 먼지양을 감지하여 흡입력과 센서 컬러를 자동으로 변경하여 효율적인 청소가 가능해요. 우리 집의 사각지대는 없어요. 측면에 배치된 LED 라이트 덕분에 빛의 각도가 더 넓고 깊어져 멀리 있는 먼지까지 한눈에 보며 벽 끝까지 완벽하게 청소해요. 아토피 피부염의 가장 큰 원인 집먼지 진드기, 이 UV 침구 브러쉬로 매일 빨 수 없는 이불 패드를 관리해줘요. 대장균, 황색포도상구균, 백색 칸디다 등 99% 살균력을 갖추고 있어요. 침구 브러쉬뿐 아니라 메인 헤드 브러쉬, 스팀 물걸레 브러쉬 모두 UV 기능이 탑재되어 있어 바닥 침구 살균이 동시에 가능하답니다. 이건 오직 아이닉에만 있는 유일한 기술력. 흡입과 살균이 동시에 가능한 스팀 물걸레. 이건 벨토 75도씨의 고온 직분사 스팀과 극세사 패드로 세정제 없이 오직 물로만 찌든 때 살균 청소가 가능합니다. 전 아이 있는 집이라면 이제는 스팀 청소는 필수라고 생각해요. 매일 바닥이 끈적끈적하고 스마트 자동 먼지 비움부터 4층까지 완벽한 클린 시스템 아이타워. 아래 더스트 백은 두세 달 정도에 한 번씩만 갈아주면 되니 아 편하다. 최대 약 65분까지 사용 가능한 대용량 배터리에 본체 모터는 평생 무상 보증이라니 안 살 이유가 없잖아요. 아이닉 아이타워 구매 방법은 아래 링크에 있습니다. 끝.